스탠리 고 진공 보틀 사백칠십삼 밀리리터는 당신의 일상의 필수적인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이 보틀은 뛰어난 보온 및 보냉 능력으로 아침에 담은 뜨거운 차가 오후까지 따뜻하게 유지되고 시원한 음료는 하루 종일 차가운 상태를 유지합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노르딕 블루 색상은 어떤 상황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어울리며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이 튼튼합니다. 또한 적당한 크기로 가방에 넣고 다니기 편리하고 차량 컵홀더에도 잘 맞아 이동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 후 세척이 간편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왜 진작 안 샀을까? 라는 후기를 남길 만큼 스탠리 고 진공 보틀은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